프락셀. 여기서 한 뭐야 얘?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 뭐냐 얘? 안녕하세요, 유튜브 친구 진선도입니다. 요즘 며칠간에 제가 누구 이렇게 돌아가시고 이런 쪽에 일이 좀 많아가지고 죄송하지만 방송 못 켰어요. 제가 아직 구독자 1000만 명이 안 돼가지고 뭐 공지도 못 올리겠네요. 이거 공지하려면 영상 올려야 돼가지고 조금 그랬어요. 암튼간에 치킨 먹기 시작할게요. 이거 스나이퍼네? 큰일 났다. <gasps> 카구팔 못 참지.
Nice.
카구팔 못 참지. 티탄 죽고. 아, M16 일단, M4다. 됐다. 이 정도 어디서 파밍도 잘 된 것 같은데? 수위손잡 있으면 되겠다. 수위손잡 어디서 안 나오나? 뚜둥하고 나와도 되는데. 일단 죽고. <gasps> 뚜둥하고 진짜 나왔어. 지금 개머리판 뒤에가 있을까 모르니까 한번 여기 한번 가볼까? 너무 사거리에서 너무 좀 그런데? 뭐야? 뭔 소리야 이게? 완전 싸고 있는데 여기서? 이거 좀 대기 타야 돼 이거.
목표를 포착했다.
잠깐만. 아씨 진짜. 아, 이거 점프를 하냐 쟤. 아, 와야 되는데 쟤 무조건 와야 돼. 긴장된다 긴장된다. 연막 피워 달린다고? 저기서 연막 피운다. 아파.
Nice.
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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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 아, 불식하지마. 아, 걸리면 뒤진다 이거. 집에 누구 있어도 뒤진다 이거. 됐다. 엎드려. 구상 빨아. 여기 뒤에 있다. 여기 있거든요 여기. 뛰어야 돼.
No! God, please, no! No! No!
못 쏘 48 다.
아, 미친. 경기제 야, 뭐야. 수류탄 왜 저 뒤까지 갔어. 와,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아, 젠장. 아, 그 뒤에서 놓고 나와 있어 했었는데, 아. AKM 진짜 내가 못 써먹겠어, 진짜, AKM은. 어? 스크스? 스크스지. 800 바로 장착. Nice. M4, 와, 딱, 이거지. 레도사 바로 쓰고. 자, 이제 필요한 것은 배낭하고, 무조건 수직 손잡이. 와, 됐다. 이 정도 된 것 같은데? 미니. 오케이. 총알 이 정도면 됐고. 어제 다 못 쓰니까 총알 부족해도 뭐 죽이고. <gasps> 수준이 완벽해. 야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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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이동. 킬만 조금 없지. 힐만 이거 하나 있네. 아, 젠장. 성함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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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쿨이니까 여기 그냥 가보자 한번. 뭐야, 털려있다. 털려있는데 여기? 전수 됐다. 아, 대형의 키토로 산창. 그거만 있으면 끝인데. 누구 미친 에미사고도 있다. 자, 일단은 이 산 중턱이 진짜 위치가 좋거든요. 여기 한번 가볼게요. 진짜 산 위치가 진짜 좋아. 모타로 싸운데? 프락셀. 여기 산 뭐야 얘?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 뭐냐 얘? 아, 얘 뭐야? 비밀 열쇠 뭐야? 아, <laughs> 아, 웃겨 뒤지겠네 진짜. 아, <laughs> 야, 데킥 없어. 데킥? 데킥만. 아, 대형 키터스 뭐 다 들고 있는 게 없냐? 아씨, 뭐하니 얘 진짜? 얘 방금 나 쏠려한 거야? 뭔 열쇠야? 어, 뭐야?
목표를 포착했다.
저 뭐야 쟤? 나이스. 와, 완전 잘해. 뭐야? 위치 안 느껴서 다행이다. 와, 나 조준하고 조준 끄지를 못하네.
조준하고 조준 끄질 못해. 보정기 미쳤다. 대용량 타찬. 또 기도차 못 쓰고. 다 있지, 다 있지. 다 있지, 다 있지. 오케이. 오! 야, 이거 저거 차로 죽여. 필요 없어, 필요 없어. 안녕하세요. 네, 사람인데 죽이실래요? 절대 안 되지.
Somebody help me!
달려. 쏘고 있는데, 여기서? 나이스. 이게 바로 한 명 있어요. 와야 된대. 얘 쏘더니 와야 돼. 얘 온다. 아! 야, 어떻게 이게 죽냐고! 와! 야, 피 몇이야? 야, 어떻게 이게 내가 죽어?
What the fuck?
와. 와, 피 1이었는데 바로 달려서 있었는데, 아. 아, 근데 총 엄청 많이 맞췄는데? 와, 완전 잘 쐈다, 얘. 와, 캐릭터로 갔다. 아, 나 완전 못 쐈어. 아, 진짜 이거 아닌데. 아, 그래, 에미 사러 쓸걸. 아, 모타로 스나 쏘고 나서 바로 그 스나 써 있었는데. 아, 실수했어. 이씨. 됐다. 오케이. 아, 오늘 아깝지만, 아, 그 탑10을 두 번을 갔어요. 그래도. 마지막 판은 거의 킬을 3kill이나 먹었고, 진정이 좋아요. 자, 오케이. 자, 봐주신 분들 좋아요 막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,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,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케이. 진바!